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미나리와 부추, 노지 텃밭에서 십이월 중순까지 수확할 수 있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나리는 그동안 텃밭에서 잘 가꾸지 않는 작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동안 몇 년 동안 꾸준히 밭 미나리 가꾸는 영상을 올리면서 요즘은 텃밭에서도 미나리 가꾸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부추 역시 텃밭에서 가꾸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미나리나 부추는 월동 작물로서 한번 심으면은 여러 해 동안 자라는 작물로서 봄부터 초겨울까지 계속 수확이 가능한 작물입니다. 두 작물은 면적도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작은 텃밭을 가꾸는 도시농부들에게 가꾸기 적합한 작물입니다. 자가 소비만 할 경우 일 평방미터나 일 점 오 평방미터만 심어도 충분합니다. 두 작물은 월동 작물이긴 하지만 날씨가 쌀쌀해지면은 잘 자라지 않습니다. 중부지역에서는 시월 중순이 지나면은 아침 기온이 오 도 이하로 내려가면서 찬바람이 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미나리나 부추는 성장을 멈추고 자체적으로 월동 준비를 합니다. 잎으로 가던 영양소를 뿌리에 저장하면서 잎은 말라지게 됩니다. 뿌리만 튼튼하면은 잎은 언제든지 다시 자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성장이 멈추는 것을 계속 이어가게 하여 한 달 이상 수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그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비닐로 덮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비닐을 덮어주면은 찬바람을 막아주고 한낮에 따뜻한 햇빛을 받으면은 비닐 속의 온도가 바깥 온도보다 배로 올라갑니다. 그 햇빛을 받고 미나리와 부추는 성장을 멈추지 않고 계속 잘 자라게 됩니다. 여기는 미나리가 자라고 있는 미나리깡입니다. 지금 날씨가 좀, 어, 추워지면서 이렇게 비닐을 씌워 두었습니다. 아, 오늘이 지금, 어, 십일월 팔일입니다. 아, 어제 오늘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여기는, 어, 어저께는, 어, 영하 일 도까지 내려갔고 오늘은 영하 이 도까지 지금 내려간 지역입니다. 지금, 어, 그 미나리 비닐을 씌워두지 않았으면 벌써, 어, 말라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한 시월 중순부터 이렇게 비닐을 씌워두었더니 지금 미나리가 지금 속에서, 어, 지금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미나리를 좀 수확도 할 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나, 비닐을 씌워두었더니 지금 영하의 날씨도 이렇게 지금 미나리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비닐 속에서 전혀 말라지지 않고 잘 자랐습니다. 아, 비닐을 씌워두지 않았으면 벌써, 어, 지금 잎이 다 말라졌을 것입니다. 근데 비닐을 씌워두었더니 이렇게 지금 오늘 십일월 팔일인데도 이렇게 지금, 어, 잘 자랐습니다. 며칠 전에 가을 상추 부드럽게 가꾸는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상추 역시 찬바람을 맞으면 잘 자라지 않고 억세게 자랍니다. 그러나 비닐로 찬바람을 막아주면 부드럽게 잘 자라게 됩니다. 비닐을 덮는 방법은 그냥 덮으면은 갑자기 비나 눈이 오면은 작물이 눌릴 수 있기 때문에 강선 활대를 이용합니다. 가끔 강선 활대 길이에 관하여 묻는 분이 있습니다. 강선 활대 길이는 두둑 너비의 두 배가 되는 활대를 사용하면 적합합니다. 강선 활대는 인근 농협 농자재 판매하는 곳이나 일반 농자재 판매하는 곳에 가면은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근처에 그런 판매하는 곳이 없다면은 인터넷 쇼핑몰을 검색하면은 쉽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규격은 일 점 오 미터, 일 점 팔 미터, 이 점 사 미터 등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도 별로 비싸지 않아서 개당 팔백 원에서 천 원 정도면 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양파나 대파 보온할 때도 강선 활대를 이용해서 보온을 합니다. 이렇게 비닐을 씌우면은 중부 지역에서는 십이월 초순까지 미나리나 부추를 가꿀 수가 있습니다. 아침 기온이 영하 오 도 이하로 내려가는 십일월 하순에는 비닐 속에 하얀 부직포를 씌워서 이중으로 보온을 해주면은 십이월 중순까지 수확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미나리 부추 십이월 중순까지 잘 가꾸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